야, 이게 이렇게 매치가 성사가 된다고? 지우 올스타 대 아이리스 파티. 제가 아이리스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대6 풀배틀입니다. 어라? 지진. 그렇지. 리플? 귀여워요? 까칠한 피부 데미지 좋았어. 스케일샷까지 써버리기. 와, 미치겠네 진짜. 와, 이건 변수인데? 잠깐만. 와, 나 진짜 돌게 어지러운데? 아, 준내 짱난다 진짜. 와, 근데 좀 어지럽긴 하네요. 와, 이거 한카 내주는 거 맞아? 자, 한카와 창파나이트 교환했습니다. 탄탕 섀도볼. 와, 그냥 죽네. 칫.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팬텀 들어갑니다. 와, 이거 지진 흘리기로 망나뇽 낸다고? 잘하긴 한다 진짜. 와, 개 잘한다. 내가 암석봉인 예측샷 어때? 이건 또 뭐야? 와, 이거 큰일 났는데?
8972 밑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꿀드림.
뿔들이는 안 되지. 나 이거 9에스카프라서 안 돼요. 괜찮아. 여기서 암석봉인으로 스피드 2랭크 깎았잖아. 이러면 오히려 내가 좋아졌어. 자, 여기서 상대 다맥을 했거든요. 지금 쪽수로는 내가 지금 지고 있는 게 맞아요. 저는 3마리가 쓰러졌고. 근데 이건 오히려 제가 좋아졌습니다. 자, 암석봉인으로 스피드를 많이 깎아놓은 상태, 상대가 약점보험이 터졌더라도 우선권은 저에게 있다는 거죠. 서로 간의 에이스가 망나뇽인 상태. 근데 내가 만약에 상대 망나뇽을 잡는다? 이러면 질 수가 없죠. 다이월? 이연 다이월 개 자만을 한다고? 아, 이건 안 되죠. 아이, 그냥 바로 잡아버리고요. 너 뒤졌다.
다음 피하 정광석화? 아, 멀티스킬 깨진 거 좀 짜증난다. 괜춘 괜춘. 흠. 기띠니? 기띠니? 그렇지. 도깨비불! 도깨비 불펀! 아, 안되고요. 안돼! 내 망나뇽 돌려줘. 안된다 이놈아. 냉펀만 없어라. 어차피 용춤이 필요했습니다. 불펀 그냥 맞아주고, 그래서 용춤 쓸게요. 왜냐면 어레곤이 9의 스카프 이렇게 뻔해서 여기서 어레곤 잡기용으로. 솔직히 이용춤까지 쳐도 되는데 상대가 여기서 미쳐가지고 그냥 인파이트 쓰면 안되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자, 루카리오 잡아주고요. 가자. 가자. 여기가 승부처다. 엑스라이즈 양린! 이러면 이겼죠. 결국 그 용춤 한 턴 덕분에 저의 승리가 될 것 같군요. 어레곤 컷! 지우야, 넌 나한테 안 돼. 이것이 아이리스다. 아이리스, 아이리스, 아이리스! 엑스라이즈가 준내 세긴 하다.